안녕하세요. 네, 옥타코에서 전략기술을 맡고 있는 이재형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 패스워드 인증 얘기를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가 지금 차세대 인증으로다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저희 옥타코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요번 칠월은 그래도 장마도 오고 좀 시원하네요. 다들 좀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패스워드 지금 몇 개 쓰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저희가 그 전 세계 통계 나온 걸 보니까 다섯 개 이하 패스워드로다가 자기가 갖고 있는 온라인 계정에 다 쓰는 비율이 대충 한 팔십 퍼센트 됩니다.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되시는 분들은 비밀번호를 다 돌려 쓰고 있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온라인 계정이 평균 한 명당 한 백 개 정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뭐 서비스 계속 나오는 거 뭐 지금 뭐 음식 배달부터 뭐 택시, 대리 뭐 계속 나오니까 계속 만들고 계속 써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패스워드가 계속 좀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 만들어 놓은 패스워드가 약 한 삼천억 개 정도가 있다고 하고요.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뭐 한 번 뭐 유출되면은 뭐 천만 개, 일억 개 패스워드 쭉쭉 빠져나가는 거 이제 일도 아니죠. 예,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게 이 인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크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 톱 텐 리스크 중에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그 올라온 게 바로 이 사이버 어택입니다. 굉장히 그 글로벌 저희 위험 중에 하나고요. 이 사이버 어택에서 전체 데이터 유출의 팔십 퍼센트가 이 비밀번호 유출하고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패스워드가 왜 취약하냐? 기본적으로 이 패스워드의 구조가 이거 내 비밀인데 너도 알아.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갈 때마다 맞춰봐. 이 논리인데 사용자는 어떻게 하냐면 이 비밀을 얘한테만 쓰는 게 아니라 쟤한테도 쓰고 얘한테도 쓰고 온갖 애들한테 그 비밀을 다 나눠주고 있죠. 네. 관리자는 내가 한 명의 비밀 보호해주기도 바빠 죽겠는데 만 명, 천만 명, 일억 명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비밀번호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구조가 가운데 저장하는 방식하고 얘를 공유한다. 이 두 개가 비밀번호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애당초 비밀번호가 인증, 보안 인증으로다가 설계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쓰다 보니까 쓰게 된 수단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유를 하다 보니까 사용자들은 계속 돌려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냐? 한 번 털리면은 그냥 scalable하게 털리는 거죠. 화끈합니다. 그냥 한 일억 개씩 털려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이게 야, 이, 내 건데 내 대신 좀 해줘. 그러면 누가 해도 할 수 있죠. 예. 공인인증서도 공인인증서 자체는 괜찮지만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잖아요. 저도 제 와이프한테 야, 어디다가 송금 좀 해줘. 내 거 가지고. 가능합니다. 예. 사용자 검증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막 주구장창 나옵니다. 비밀번호 도용, 뭐 내 거 털어가서 결제, 근태 대신해주고 산업정보 내부에서 인증 빼가고 이 전부 다 비밀번호 취약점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결해 왔냐? 이 strong password라 그래가지고 이거 엄청나게 하시죠 지금. 숫자 옛날에 네 개 있었는데 여덟 개로 늘리고 대소문자로 바꾸고 숫자 조합에 특수 기호에 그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세 달마다 바꾸래요. 근데 이거 똑같은 구조입니다. 비밀번호랑 구조 똑같아요. 보안에 큰 효과가 없습니다. 관리자들만 죽어나죠. 사용자들은 짜증나고. 예. 전체 칠십육 퍼센트의 사용자가 육 개월 안에 최소한 한 번은 재설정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여러분들도 육 개월 안에 한 번 이상 설정하셨습니다. 엄청 많이 하시죠, 솔직히. 저도 어제 개발 관련건 때문에 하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한 십 분 넘게 헤맸어요. 아우, 막 저는 이걸 하고 있는데 그 짓을 하고 있으니까 막 답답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strong password는 지금 갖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 못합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저희가 다중인증이 있습니다. Multi-factor authentication. 그래가지고 패스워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오티피 한 번 더 하죠. 저희 보통 모바일로 받아가지고 집어넣고 들어가든가 아니면 모바일 오티피 토큰 있는 거 눌러가지고 번호 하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 키 같은 거 쓰시든가 이렇게 하거든요.
Multi-factor는 보안성에서는 확실히 좀 효과가 있어요. 한 마이크로소프트 자료 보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효과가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이제 엠에프에이가 단점이 뭐냐면은 사용자 검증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티피 번호도 그냥 좀 불러봐봐. 그 핸드폰으로 갈 거야. 불러봐봐. 그래가지고 대신 다 해줄 수 있거든요. 공인인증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개별 솔루션이다 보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그때그때 에스아이를 해야 돼요. 근데 기존에 에스아이를 한 걸 계속 붙이다 보니까 서로 안 맞는 것들도 이게 조금 복잡해집니다. 시스템이 점점. 비용도 좀 비싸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뭐 다들 알고 있죠. 그 명확한 답이 없는 것뿐이지 다들 알고 있어서 뭉쳤습니다. 다들. 그래서 이 파이도 Alliance가 생겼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비자, 뭐 삼성, 페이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난다긴다는 퀄컴, 인텔, 뭐 한 이백육십 개 회사, 저희 제가 몸담고 있는 옥타코 포함해서 이백육십 개 회사가 이 파이도 Alliance를 만들었습니다. Fast Identity Online이라 그래가지고 패스워드 없는 안전한 인증 기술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천십이 년부터 기술 표준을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작년까지 파이도 투라는 기술을 런칭을 했습니다. 저희 옥타코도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고요. 그럼 이 파이도 기술이 도대체 뭐냐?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첫째는 공개키 암호화 기술을 씁니다. 모든 인증에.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가 아닌 인증을, 인증 장치를 기본으로 합니다. 비밀번호는 지식 기반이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갖고 있는 오티피나 이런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 기반이거든요. 근데 파이도는 이 두 번째 소유 기반, 내가 맨날 쓰는 피씨, 스마트폰, 그 다음에 내 인증장치, 요 세 개의 소유 기반에다가 개인을 검증할 수 있는 생체인식 기술을 합쳐가지고 사용자 검증 기술하고 이 소유 기반의 인증 기술이 합쳐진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술을 가지고 파이도 인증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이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은 지금까지는 오티피 뭐, 뭐 비밀번호 전부 다 내가 인증하는 정보가 다 서버에 있잖아요. 얘는 서버에 하나도 없어요. 오직 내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 내가 쓰는 피씨, 내가 쓰는 인식 장치에만 개인정보가 있습니다. 그럼 얘가 어떻게 작동되냐? 처음에 내가 평소에 쓰는 게 있잖아요. 핸드폰, 피씨, 저 지문인식 시큐리티 키 이런 게 있으면은 처음에 이제 사이트에서 저 앱 서버가 우리 groupware가 될 수도 있고 뭐 우리 의료 시스템이 될 수도 있죠. 저기서 등록 요청을 합니다. 그럼 이 장치들 안에 저 하드웨어 안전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저 티피엠이라고 하고 또 T, 뭐 에스이, security, 뭐 secure element 이래가지고 하드웨어 보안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아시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물리적으로도 뺄 수가 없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일반 메모리 안에서도 더 보안 영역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지문을 처음에 등록하면 예를 들어서 공개 키가 형성됩니다. 암호화 공개 키가. 그래서 개인 키는 저 영역에 들어갑니다. 그 스마트폰 안에 있는 피씨 안에 있는 아니면 저런 지문 시큐리티 키 안에 있는 영역에 들어가서 죽어도 안 나와요. 그러면 얘가 공개 키는 서버에 보내주죠. 그러면 서버에는 그냥 의미 없는 공개 키 암호화된 숫자만 있는 거죠. 그것도 반쪼가리만. 그 다음에 이제 서버가 만약에 인증하겠다 그러면은 내 groupware에서 인증하겠다고 인증을 요청하면은 저 장치들한테, 그럼 결국에는 내가 피씨에서 로그인을 하든 스마트폰에서 로그인을 하든 로그인을 할 거잖아요. 그럼 내가 들고 있는 장치로다가 제가 인증해달라고 오는 거죠. 그러면 저 안전 영역에 있는 애가 이 데이터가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서버한테 확인 도장만 찍어줘요. 그러면 서버에는 결국에 네트워크 단에도 아무런 개인정보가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서버에도 아무런 개인정보가 없는 거죠. 파이도의 기본 기술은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도가 그 더블유쓰리씨 월드 와이드 웹 하고 같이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WebAuthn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쇼핑몰이든 groupware든 어떤 웹으로다가 만든 거에서는 WebAuthn 에이피아이를 받아갖고 오면은 그 에이피아이로다가 지문이든 홍채든 얼굴이든 다 사용하실 수 있고, 어떤 인증장치든 간에 인증장치 메이커가 이 파이도 기술을 적용했다 그러면은 어떤 거든지 다 쓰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뭐 장치를 쓰셔도 되고 스마트폰을 쓰셔도 되고 피씨를 쓰셔도 됩니다. 그 그래서 그 약간 이제 법적인 걸 좀 말씀드리면은 미국의 니스트가 표준기술연구소가 그 재작년에 팔공공 다시 육십삼 다시 삼이라고 디지털 아이덴티티라는 걸 발, 내용을 좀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인증이 좀 보장되는 인증을 써야 된다. 근데 인증 레벨 일이 패스워드 같은 지식 기반이다. 이런 거는 너무 취약하다. 피싱, pharming 이런 공격에 너무 취약하니까 이런 거 쓰지 말고, 레벨 이가 아까 말씀드린 소유 기반입니다. 지금 우리 핸드폰 에스엠에스로 받는 오티피 있잖아요. 미국에서 니스트에서는 이거 쓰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미 그 뭐 정보보안 쪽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엠아이티엠이나 엠아이티비, 뭐 Man in the Middle, Man in the Browser, Man in the 피씨 이런 공격으로 오티피는 깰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일단은 권고안 나온 게 연방정부, 연방정부 관련 관계기관들 전부 다 이거 쓰지 마라. 그래서 레벨 쓰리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쓰고 그 다음에 인증은 전부 다 앞으로 device 기반으로 해라. 메일 쓰는 피씨, 핸드폰 이런 소프트웨어 인증하지 말아라 하고 예를 들어서 FIDO 인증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발표한 자료의 안내를 보면 이제 앞으로 인증 토큰, 인증 토큰 이런 거는 그냥 아웃시키고 인증키를 들여와라. 그 다음에 생체 인식 갖고 와라. 패스워드 쓰지 말고 오티피 이메일 같은 거 쓰지 말아라. 요게 큰 틀이고요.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FIDO 기술이 차세대 인증으로 정부들도 도입하기 시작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연방정부는 파이도 투 인증 서비스를 작년에 시작했습니다. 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정신이 없는데 여기 엔에이치에스 영국 그 National Health Service인데요. 여기 직원이 백만 명입니다. 의료 쪽에. 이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은퇴하는 의사, 은퇴한 간호사까지 재택에서 다 인증하시는데 그때 인증할 때도 전부 다 FIDO 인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도 그 저희 정부이십사 있잖아요. 주민 초본 등본 뜨시는 거. FIDO로다가 지금 진행하고 파이도 투를 아마 조만간에 아마 release 하실 것 같아요. 홍콩도 시작을 했고요. 올해도 세계 경제 포럼에서 정말 가장 큰 꼭지 중에 하나가 저 passwordless 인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중요한 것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월 달에 저희가 그 지프라이버시 때 국내 대기업 상대로다가 한 백오십 개 업체를 조사를 했는데 다들 공감은 하시는 것 같으세요. 지금 비밀번호 대체하는 솔루션 필요하다. 그 다음에 확실히 강력한 인증 필요하다. 그 다음에 제일 우려되는 게 일단 보안성, 보안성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편리성, 그 다음에 관리 어려움, 뭐 예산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셨거든요. 이 법들 진짜 보이시죠? 뭐 국세기본법, 전자정부법, 정당법, 주민등록법, 전자금융거래 본인서명 이거 다 무슨 내용인지 혹시 아세요? 요거 전자서명법 바뀌는데 다 바뀌는 법들입니다. 저희 의료법 포함해서. 이게 십일월부터 발효거든요. 이게 발효되면 이제 공인인증서 안 쓰시죠. 안 쓰면서 이제 말 그대로 당사자끼리 약정한 전자서명만 되면 다 어떤 인증 방식이든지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래서 이제 이엠알 인증 쪽을 좀 한번 봤었거든요. 보니까 이엠알 인증 쪽에 보안성 파트가 한 열네 가지가 있, 있, 있더라고요. 근데 저 보시면은 현재 다 지금 비밀번호로 돼 있어요. 이 비밀번호 굉장히 취약한데 다 비밀번호로 돼 있어가지고 이엠알 인증도 제 생각에는 저 비밀번호 전자서명법 바뀌면서 공인인증서 쓰시는 거나 비밀번호 쓰시는 것들 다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안성이나 여러 가지 또 관리도 저거 계속 세 달마다 한 달마다 바꾸는 거 언제까지 하셔야 되겠어요. 이제 끝내야죠. 네. 그래서 그 큰 의료 쪽의 그림을 보면 저희 의료 시스템들이 뭐 오씨에스, 이엠알, 뭐, 뭐 팍스 뭐 쭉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기에다가 현재 인증 서버가 있을 거잖아요. 거기다가 폐쇄망이든 아니면은 뭐 오픈되어 있는 거든 파이도 서버 붙이시면 됩니다. 붙이시고 그 저희 담당께서 WebAuthn 에이피아이 그 표준 나와 있거든요. 그 월드와이드 웹 가시면은 아니면 파이도 얼라이언스 홈페이지 가시면은 그 코드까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우리 병원에 맞게끔 연동하시면은 그 다음에는 파이도를 인증하는 저희 우리는 뭐 우리 직원들 스마트폰으로 인증하게 해주겠다. 스마트폰 지문 있는 걸로 하, 해주겠다. 근데 하나로 하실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스마트폰도 되고 피씨도 되고 저희 옥타코가 판매하는 저런 지문 시큐리티 키도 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그 보안 등급이나 권한 등급에 맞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파이도의 기본 정신은 개인정보는 개인한테만 갖고 있고 보안성은 가장 올리면서 인증기는 사용자들이 편한 어느 것이라도 붙여서 써라. 이게 파이도의 기본 정신이기 때문에 그 이런 식으로 구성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 옥타코를 좀 잠깐 말씀드리면은요. 저희 옥타코는 이 파이도하고 강력한 인증하고 생체인식 기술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아까 그 잠깐 보여드린 그 지문인식 시큐리티 키 그런 거의 기본 하드웨어하고 보안이 저렇게 정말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저 하드웨어 보안이 아직까지 뚫린 사례가 없습니다. 예. 물론 뭐 어떤 챌린지가 늘 있기 마련인데요. 그 저희가 말하는 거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는 이 사용자 검증이 돼야 된다. 지금까지 모든 인증이 비밀번호, 오티피, 공인인증서, 신용카드, 아니면 시큐리티 토큰까지 전부 다 남한테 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이게 정확하게 그 사람인지를 모르거든요. 이게 관리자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많이 나오는 얘기가, 아, 우리가 이거 나눠 써야 되는데 공용으로 쓰는 것도 있는데 그럼 그거 어떡합니까? 그 policy에서 권한 주시면 돼요. 예. policy에서 이분도 쓸 수 있게 하고 이분도 쓸 수 있게 하고 세팅만 해주시면은 그, 그런 불편함 없이 다 기존에 있는 걸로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저 표에서 보시다시피 security는 뭐 패스워드가 제일 진짜 핫발이고요. 그 다음에 오티피, 인증서, 그 다음에 second factor 쓰시는 분들이 제일 높습니다. 저희가 옥타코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저 security key 수준을 유지하면서 거기에 사용자 검증 기술을 높여가지고 그 가는 기술을 저희는 추구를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글로벌 표준 기술이 됐습니다. 저희 파이도가 작년에 아이티유티의 국제 표준 기술이 됐고요. 지금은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민간 기술로다가는 그 국제 표준 기술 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고 그만큼 인정을 받은 기술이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뭐 구글, 애플 모두가 다 참여해서 만든 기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버랑 통신하는 클라이언트가 전부 다 브라우저 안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회사들, 크롬, 파이어폭스, 사파리 뭐 이런 회사, 이런 브라우저들에 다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 레벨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오에스, 브라우저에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에이피아이만 받아가지고 연동하시면은 연동이 굉장히 쉽고 향후에 시스템을 확장할 때도 추가 에스아이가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그 우리가 요번에는 지문으로 했는데 그 다음에는 홍채도 하고 얼굴도 하고 수단을 늘릴 때 굉장히 빨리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표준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 갖고 있는 제품 이지핑거 같은 경우도 그 연동도 가능하시지만 지금 오피스 삼백육십오부터 해서 뭐 아웃룩, 뭐 원드라이브, 그 다음에 하다못해 페이스북, 트위터, 드롭박스도 다 쓰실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모두가 같이 그 연동을 한 기술이기 때문에. 생체 인식으로다가 하면 제일 좋은 게 일단은 인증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할 것도 굉장히 줄어들고 실제로 생산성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고 나옵니다. 특히나 큰 조직일수록 이 패스워드 재설정해주고 그 입사하고 퇴사하고 바-, 매달 바꿔주고 하는 아이티 부서의 업무가 핵심 역량에 가지 않고 관리 업무에 가 있거든요. 그런 거 굉장히 줄여져가지고 생산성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요. 저희 제품으로다가는 저 이지핑거라는 그 윈도우 헬로하고 그러니까 피씨 로그인부터 나머지 웹 인증, 그 다음에 그룹웨어, 이알피, 씨알엠 이런 거 다 연동해서 쓰실 수 있고요.
저희 제품 중에 홍채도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세계 최초로 파이도 인증받은 홍채 인식기고요. 비접촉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용할 수 있고요. 저희가 얼굴 인식도 만들었는데 아직 양산은 좀 조금 더 이따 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이제 서비스 보여드리면은 우선 피씨 로그인 하실 수 있고요. 저런 서비스 한 지금 열다섯 개, 스무 개 됩니다. 예. 되고 저희가 이제 올해 하반기에 내놓을 제품들이 요 이지핑거 카드라 그래가지고 사원증처럼 쓰실 수 있고, 저게 이제 근태 출입하실 때 그 엔에프씨나 알에프아이디로다가 대고 문 열고 들어가신 다음에 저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그 카드를 빼가지고 꼽으시면 나머지 아까 쓰시는 인증을 다 지문으로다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데스크탑에 올려놓고 바로 지문으로다가 아까 서비스부터 이제 우리 병원에서 만약에 에이치아이에스든 뭐 어떤 시스템이든 붙여갖고 쓰시려면은 연동해서 쓰실 수 있고요. 요거는 태블릿 혹시 쓰시는 솔루션이 있으면은 태블릿하고도 연동돼서 유에스비-C 타입으로 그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 비투이 쪽에 내부자 인증으로다가는 삼성생명이 작년에 그 완전히 패스워드가 없는 인증 시스템으로 국내에서 최초로 아예 옮기셨고요. 삼성생명 일단은 육천 명 직원이 다 저희 이지핑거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거기는 이제 패스워드 세 달마다 바꾸는 이런 거 안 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삼성 에스디에스도 지금 저희 걸로 바꾸고 있고요. 그 그래도 국내 대표 보안기업인 안랩도 그 직원 인증용을 저희 거로 지금 바꾸고 계십니다. 뭐 와이비엠하고 대학교들도 바꾸고 거 있고요. 저희 파트너로다가는 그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 내부 고객도 쓰시지만 그 에스디에스의 넥스사인이라는 파이도 솔루션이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연동하셔가지고 고객사들한테도 제안을 하고 계시고, 안랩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랩은 브이피엔이나 이런 것도 연동하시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존이 아마 구월부터 저희 거를 연동하셔가지고 더존의 이알피나 그룹웨어 인증하실 때 비밀번호 없이 저희 걸로다가 FIDO 방식으로 안전하게 인증하시는 걸 하시고, 저희 그 뭐 한컴도 그렇고요. 와이키키 저희 그 전략 파트너인데 FIDO 쪽에 굉장히 국내에서 유명한 회사고, 여기에서도 아마 그 모바일하고 뭐 이런 오티피든 뭐 어떤 거든 간에 다 FIDO 방식으로 제공하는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필요하시거나 기존에 이런 업체들하고 거래를 하셨으면 기존 거래, 거래 업체들한테 영, 물어보셔도 FIDO 인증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기존에 나와 있는 인증 솔루션들은 비밀번호를 어떻게 보호하고 안전하게 뭐 방어하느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비밀번호가 서버에 저장돼 있으면은 서버도 지켜야 되고 뭐 막 이랬는데, 이 파이도는 기본 생각이 야 그냥 비밀번호 아예 판을 바꿔버려, 그냥 얘 그냥 없애버려 세상에서, 이런 생각으로 모두가 모여가지고 그 아까 말씀드린 큰 회사들, 오에스 만드는 회사들, 플랫폼 회사들, 금융기관들, 그 다음에 삼성같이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들, 뭐 레노버같이 피씨 만드는 회사들, 인텔, 퀄컴 모두가 모여가지고 팔 년 동안을 이 기술을 만들어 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작년에 이제 세상에 공개가 되고 아직 저희 그 일반 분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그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오 년 안에 굉장히 이 인증 쪽은 급변하게 바뀔 것이고, 이미 여러분들이 뭐 은행 같은 앱 쓰시면은 은행 앱 이제는 거의 다 지문이나 뭐 이런 거 쓰시잖아요. 그 전부 다 FIDO 기술입니다. 국내 은행 대, 그 스물다섯 개 중에 스물다섯 개가 거의 다 도입하셨고요. 카드사, 증권사들도 이제 다 도입하셨고, 지금 뭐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다들 이제 편한 지문 이런 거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하는 분야들은 워낙에 빨리 돌아가고 소비자 반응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또 실제로 여러분들도 소비자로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편하거든요. 편하고 그 뒤에 있는 보안 구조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FIDO 기술을 아마 좀 더 보편화될 것 같고, 저희 의료 분야에서도 그 더 좀 복잡한 거 없고 이제는 인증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고 무엇보다도 일단은 모두한테 제가 보기에는 이 FIDO 구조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용자들은 편하고 비밀번호 안 외워도 되고 까, 까먹어서 재설정 안 해도 되고, 관리자들도 그거 계속 관리하느냐고 바-, 안 바꿔주고 내가 털릴 걱정도 크게 없고, 그래서 향후에는 차세대 인증이 세상을 바꾸고 저희가 좀 더 안전하게 인증하고 저희가 디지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도록 저희 옥타코도 많이 노력할 거고요. 저희 의료기관 쪽에서도 이쪽에 이제 앞으로 차세대 인증 쪽에 우리가 관심이 있어서 앞으로 우리 병원의 내부 인증, 나아가서는 우리 고객들 나중에 뭐 원격으로든 더 확장될 때 생각해서 우리가 이런 걸 고민해 보겠다. 그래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옥타코나 아까 보내, 보내, 보여드린 저희 파트너들한테 연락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저희가 기꺼이 그 같이 논의를 해드리고요. 그 저희가 그 많이는 준비 못했는데 저희 아까 보여드린 그 지문 시큐리티 키가 있거든요. 그걸 피씨 로그인부터 아까 말씀드린 뭐 오피스 삼백육십오부터 해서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데 그 저희 바깥에 부스에 오셔가지고 설문조사 이제 두 시 한 반부터 시작할 건데 저희가 딱 오십 개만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시중가가 한 육만 육천 원인데 한번 그 관심 있으시면은 설문조사 하시고 하나씩 받아 가셔가지고 직접 써보시면 아, 얘가 정말 편하구나, 이게 왜 회사한테도 도움이 되는지 좀 써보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뭐 저 제가 이제 영업하는 정말 속어로 제가 일단 잡숴보라고 말씀드리는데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고 그런 인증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하여간 코로나 때문에 지금 휴가 어떻게 될지 올해는 뭐 얘기도 거의 저희 회사도 그렇고 모르겠는데 늘 건강하시고 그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